혹시 한국에서 택시 타보셨나요? 그럼 아마 이 앱 카카오티를 써보셨을 겁니다. 거의 필수 앱이죠. 근데 참 묘한 게 있어요. 다들 이 앱 없으면 안 된다고 하면서도 한편으론 엄청나게 불신한다는 겁니다. 바로 이 카카오티를 둘러싼 아주 복잡한 감정, 이 사랑과 미움의 관계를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못 믿어도 참고 쓴다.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주지 않나요? 실제 설문조사에서 나온 답변인데 이게 지금 카카오티를 쓰는 우리 마음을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근데 왜 믿지도 못하면서 계속 쓸 수밖에 없을까요? 그 이유 간단한 숫자 하나에 숨어 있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 96%. 이게 무슨 숫자냐면요. 택시 호출 시장에서 카카오티가 차지하는 점유율입니다. 압도적이죠? 사실상 전부라 봐도 될 정도예요. 그러니까 이 숫자가 말해주는 건 하나입니다. 카카오티를 피한다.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죠. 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. 도대체 어떻게 앱 하나가 우릴 이렇게 꽉 붙잡아 둘 수 있었을까요? 전문 용어로는 lock-in 효과라고도 하는데 말 그대로 가둬놓는 거죠. 그 독점적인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. 거의 다 카카오티 색깔이죠. 승객 10명 중 9명, 정확히는 88.2%가 카카오티를 주력으로 쓴다고 답했어요. 2위인 우버랑 비교하면요. 무려 14배 차이가 나요. 이 정도면 경쟁이라 말하기도 좀 그렇죠. 아니, 왜 다들 이 앱만 쓰는 걸까요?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승객은 콜이 잘 잡혀서 쓰는 거고요. 반대로 기사님들은 콜이 많이 들어오니까 쓰는 거죠. 서로가 서로를 끌어당기는 겁니다. 이걸 바로 플랫폼의 가장 무서운 힘, 네트워크 효과라고 부릅니다. 사람이 많으니까 택시가 모이고 택시가 많으니까 또 사람이 모이는 이런 선순환 구조인 거죠. 그런데 말이죠. 이 완벽해 보이는 선순환이 실은 악순환의 시작이기도 합니다. 이걸 보세요. 승객 중 18.6%, 그리고 기사님들은 무려 30.2%가 대안이 없어서 이 앱을 쓴다고 답했어요. 결국 좋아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쓴다는 겁니다. 선택지가 사라진 시장. 네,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불만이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거죠. 자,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. 아니, 그래서 뭐 어쨌든 편하게 잘 쓰고 있으면 된 거 아니야? 맞아요. 편리하긴 하죠. 하지만 그 편리함 뒤에 숨겨진 진짜 문제들, 핵심적인 논란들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바로 카카오티를 둘러싼 가장 뜨거운 감자, 최대 갈등의 지점인데요. 바로 택시 기사님들과 카카오티의 배차 알고리즘, 이 둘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보이지 않는 전쟁 이야기입니다. 기사님들이 가장 강력하게 제기하는 의혹, 한마디로 요약하면 바로 콜 몰아주기입니다. 이게 뭐냐면 시스템이 본사와 계약한 가맹 택시, 카카오티 블루 있잖아요. 그들에게만 돈 되는 좋은 콜을 일부러 먼저 쓱 밀어준다는 주장이에요. 이게 그냥 막연한 의심이나 뜬 소문이 아니에요. 이 수치를 한번 보시죠. 앱이 불공정하다고 느끼는 이유 1위가 뭔지 아세요? 바로 자사 가맹 택시의 유리한 배차. 이걸 꼽은 기사님이 무려 59.6%, 그러니까 10명 중 6명이나 됩니다. 다른 이유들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압도적인 수치죠. 자, 그럼 카카오 쪽 입장은 어떨까요? 카카오는 이렇게 설명합니다. 전부 다 AI가 알아서 합리적으로 배차하는 겁니다. 라고요. 그러니까 승객이 콜을 부르면 AI가 그동안의 운행 기록이나 평점 같은 걸 쫙 분석해서 최적의 서비스를 해줄 것 같은 기사님께 먼저 콜을 보내준다는 거예요. 들어보면 굉장히 합리적이고 완벽한 시스템처럼 들리죠. 하지만 기사님들은 바로 그 지점을 지적합니다. 그 합리적이라는 AI의 핵심 기준, 바로 콜 수락률이 애초에 불공정하다는 거예요. 여기 인용문처럼요. 생각해보세요. 가맹 택시는 목적지도 모르고 강제로 배차를 받으니까 당연히 콜 수락률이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렇죠? 바로 이래서 AI 알고리즘을 블랙박스라고 하는 겁니다. 안에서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아무도 모르고 결과만 툭 던져주니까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는 거죠. 자, 이렇게 비판이 거세지니까 카카오 모빌리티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었겠죠. 과연 이들은 어떻게 대응했을까요? 지금부터 카카오가 내놓은 반격 카드와 달래기 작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카카오의 첫 번째 반응은요, 딱 잘라 부인하는 거였습니다. 우리 알고리즘은 공정합니다. 라며 특정 택시를 우대하는 인위적 조작은 절대 없다고 아주 단호하게 선을 그었죠. 그리고 그냥 말로만 끝낸 게 아니에요. 주장에 힘을 싣기 위해서 외부 전문가들을 불러 모아 모빌리티 투명성 위원회라는 걸 만들었습니다. 이 위원회가요, 한 달 동안 분석한 콜 데이터가 무려 17억 건이래요. 엄청나죠? 그리고 그 결과 가맹과 비가맹을 의도적으로 차별하는 로직은 발견하지 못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. 하지만 이런 해명만으로는 이미 돌아선 업계의 마음을 잡기엔 좀 부족했겠죠. 그래서 카카오가 꺼내든 다음 카드는 바로 당근이었습니다. 구체적인 돈과 여러 가지 약속들이었죠. 그 당근의 규모가 어느 정도냐? 바로 이 숫자입니다. 200억 원. 카카오 모빌리티가 향후 3년 동안 이 돈을 택시업계랑 같이 잘해보자는 상생 기금으로 쓰겠다고 약속한 겁니다. 물론 그냥 돈만 준다고 한 건 아니고요. 구체적인 약속도 내놨습니다. 예를 들면 기사님들이 제일 힘들어했던 수수료를 확 낮춘 새 상품을 만들고 또 논란의 중심이었던 그 깜깜이 블랙박스 알고리즘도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바꾸겠다고 한 거죠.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불만인 거 우리가 직접 고쳐볼게요 하는 제스처를 취한 겁니다. 카카오티의 이야기는요, 비단 택시업계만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우리 사회가 계속해서 답을 찾아야 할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.